한덕수하고 김문수가 지금 서로 싸우고 있어요. 또 이재명 대표 운세가 너무 웃기죠. 재판이 선거날까지 잡혀 있었어요. 그거 말고도. 그런데 법관들이 이재명을 죽이려다가 되치기를 당해서 그나마 세상에 난 이재명 대표가 재판이 그렇게 많은 줄 몰랐어요. 6개인가 7개인가 말이 돼요? 그것까지 싹 다 뒤로 미뤄졌어요. 이거 다 취소시켜야 되는 거예요. 재판 같지도 않은 재판을 다 잡아놨는데 지들이 이재명을 죽이려다가 이런 걸 보고 역풍이라고 하는 거예요. 그거 되려 되치기를 당해가지고 지들이 쫓겨나게 생기고 이재명은 재판에서 다 빠져나갔어요. 이런 걸 보고 하늘이 돕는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. You fall on the shit but comes out smell like roses. 똥에 엎어졌는데 일어날 땐 장미처럼 냄새가 난다. 그래서 나쁜 짓을 하면 항상 변수가 생기고 로프를 길게 주면 그거 가지고 계속 발광들 하다가 지가 스스로 목을 하고 딱 매버린다 그랬죠. 김명신이 얘 인생을 보세요. 어떻게 살아왔나. 범죄예요. 전부 다. 그리고 남을 괴롭히고 남을 죽이고 남을 피해를 입히고 돈을 떼어먹고 피해자를 잔뜩 만들어 놓고 그 피해자들이 법정에 데려가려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되려 죽였어요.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뒤집어 씌웠어요. 정대택 회장님도 뭐 이 새끼 저 새끼 욕을 하면서 법원에 가서 봐봐봐! 누가 이기나! 이렇게 떠들어대고 하다가 지가 골로 갔어요. 제가 그때 질문을 할 때 재판을 항소를 하지 않는 거로 제가 읽었다 그래요. 항소를 하지 않는 걸로 나와요. 그렇지만 제가 기억하는 건 그건 기억을 못했는데 기억하는 건 항소를 안 해도 되는 거죠. 기억나는 건 어떻게 해서든지 이재명 대표는 재판에 아니 저기 선거에 나갈 것이다. 그리고 그렇게 보고도 답답해서 제가 박사님한테 여쭤본 거예요. 어떻게 될 것 같은가. 그런데 항상 이렇게 우주의 뜻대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재명 대표를 건드리지 않았으면 이재명 대표는 계속 재판을 갔겠죠. 근데 그렇게 건드려 놓는 바람에 오히려 이재명 대표는 재판에서 다 빠져나갔어요.
질이 너무 나쁜 것들이에요. 근데 오히려 이재명에게 유리하게 돌아갔어요. 그리고 이재명 대표는 오히려 지지율이 더 올라가고 하루에 몇천 명씩 당원들이 늘어나고 있대요. 당원들이, 권리당원들이. 어떻게든지 이재명을 대통령 만들어야 되겠구나. 그러니까 자꾸 건드리면 건드릴수록 그냥 커지는 거야, 이재명 대표는. 들쑤셔놓으면 들쑤셔놓을수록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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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져가지고 나중에는 그냥 뭐 60%가 뭐야. 뭐 한 엄청나게 투표 많이 해야 돼요. 여론조사 믿으면 안 되고 언론도 믿으면 안 되고 아무것도 믿지 말고 투표해야 돼요. 최대한. 한덕수와 김문수가 단일화를 한다 그러는데 제가 그걸 물어볼게요. 한덕수 운세 안 좋았어요. 한덕수가 후보로 뽑힌다. 한덕수가 아무리 봐도 나는 김문수가 한덕수한테 넘겨줄 것 같거든요. 아무리 봐도. 지금 제가 한덕수라 그랬죠. 돈 집어주고 하라 그러면 하겠죠, 김문수가. 그런데 제가 처음에 한덕수 읽었을 때, 처음인지 두 번째인지 읽었을 때 한덕수가 끝이 나는 게 몇 달 전에 나왔죠. 오래전에 나왔어요. 그게 오래가는 운세인데 그 뒤에 감방을 갔다 왔단 말이에요. 이자가. 직무를 정지당했었단 말이에요. 이자가 새로운 인생을 출발하게 돼요. 그러면 김문수가 후보가, 이게 지금 후보가 된다라고 했을 때 한덕수가 된다고 나왔거든요. 김문수 볼게요. 그 정치판, 쟤네들 정치판은 개판이에요. 그래서 막 김문수 이겨라 이겨라 그랬지만 김문수가 버틸 수 없을 거예요. 문재인이가, 아니 윤석열이가 내버려 두겠어요? 약점 잡아가지고 다 터뜨리겠지? 김문수가 후보가 된다. 단일 후보가 된다. 응? 이것들 이어져봐요. 김문수가 후보가 된다. 누군가와 손을 잡는데? 이 질문에는 둘 다 괜찮은데요? 둘 다?
아, 이 사람 안 돼요. 안 되는 것 같아요. 다 김명신이가 협박할 거예요. 이 여자하고 둘이서. 이 여자하고 둘이서 너 나가 이렇게 한다고 생각해요, 저는. 예. 지금으로 봐서는, 이걸 봐서는 또 뭐야? 진실 틀어 나와요. 진실. 진실 터져 나오고 한덕수가 조금 더 좋아요. 이 사람보다. 아니면 이 둘 다 하던지. 둘 다. 왜냐하면 한덕수가 조금 좋긴 하지만 김문수도 나쁘지 않거든요. 그런데 얘네들, 이 여자들 둘이서 좀 이게 이 사람이 조금 더 나빠요. 사실은. 한덕수보다 이 사람이 나빠요, 더. 김문수가 더 나빠요. 한덕수가 이 질문에서는 유리해요. 그러면 질문을 이렇게 해야 되겠죠, 이제. 둘이 단일화를 하게 된다. 둘이 합치게 된다. 둘이 단일화를 한다. 단일화를 한다. 단일화 자체를 안 하는 게 아닌가. 그러면 둘 다 하는데 단일화를 한다. 단일화를 안 한다로 나왔거든요. 단일화를 하지 않는다. 단일화를 한다 그랬는데 답이 하지 않는다로 나왔어요. 조금 부정적으로 나왔어요. 뭔가 포기해요. 한 사람이 뭘 포기하게 돼요. 조금 걱정을 하게 되고 법적인 문제 때문에 한 사람이 관두게 되는 게 아닌가, 단일화를 한다기보다도 좀 그렇게 보여져요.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뭐 캐비넷 같은 거 열어가지고 그렇게 하든지 끝에 가서는 또 죽여버릴 거야, 안 나가면 뭐 이렇게 되는 거 아닌가? 근데 이제 전체적인 운세를 볼게요.
김문수 먼저 볼게요. 김문수 운세예요. 이낙연하고 한덕수하고 만났죠. 제가 이낙연이 그렇게 할 거라고 제가 그랬었잖아요. 제가 그렇게 할 거라고 그랬잖아요. 최은순이에요. 아까 김문수 읽을 때 김건희 나오고 그 이순자 나왔었어요. 아마 엄청 압박들을 놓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돼요. 아, 김문수 누구랑 이 사람은 계속적으로 이 사람은 누군가와 협치를 한다는 게 나오거든요. 이 사람은 새로운 거 시작한단 말이에요. 이 사람도 새로운 일 시작하게 되고 진실대로 나와요. 이 사람도. 그리고 이거는 제 생각에 이자도 최은순이가 내란 세력들을 김문수와 연결시켜주는 게 아닌가. 그러니까 한덕수가 되건 김문수가 되건 돈을 대주겠다라고 하면서, 왜냐하면 이 사람이 돈이 없어요. 돈이 없기 때문에 내란 세력들과 연결을 시켜준다라고 생각이 되네요. 그리고 이자도 역시 해외로 나가게 돼요. 그리고 큰 결정을 선택을 해야 되는 일이 생기고 해결되지 못한 문제가 있고 또 누군가에게 이용당해요. 누군가에게 이용당하고 이 사람이 중대한 결정들을 해야 되는데 다 싫은 결정, 하고 싶지 않은 선택.
그리고 좀 처참하게 깨진단 말이에요. 그리고 돈 때문에 돈이 자금에 대한 압박을 좀 받게 돼요. 이게 이 사람의 운세예요. 김문수. 아무리 생각해도 김문수도 한덕수도 따로따로 하는 게 아닌가. 합치지 않고. 그래서 이낙연이가 접근해서 우리들이 내가 도와주겠다 하고 나왔을 수 있어. 한덕수한테. 보세요. 한덕수, 이낙연 다 같은 패잖아요. 다 같은 패들이에요. 범죄자들이에요. 전부가 다. 범죄자들이에요. 범죄자들. 누가 되건 상관이 없어요. 이 사람들은 예나 지금이나 그냥 자기 이득에 따라서 이해타산에 따라서 이리 가고 저리 가고 그런 사람들이에요. 이번에는 한덕수 운세예요. 둘 다 그런 게 좀 나오네. 이 두 사람 비교해서는 한덕수 운세가 더 좋거든요. 새로운 일 시작해요, 이제. 그게 뭐 후보가 되든지 아니면은 뭐 다른 일도 될 수 있을 거예요. 현재로는 사람들에게 미움받고 인정받지 못하고 밀려나고, 근데 이제는 도와주는 인간들이 많아요. 아마 구감당에서 도와주겠죠. 그리고 역시 끝까지 김문수와 싸워서 이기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아마도 김문수에게 좀 멸시감을 느끼는 그런 짓들을 좀 할 거예요. 모멸감을 주는 괄시를 좀 한다든지, 선택해야 되는 일도 역시 있고, 이 사람도 돈이 없어요. 아이디어는 새로운 거를 시작하고 아이디어는 잡았는데, 이 사람은 그리고 사무실도 옮겨가요. 이게 무슨 말이냐? 지금 총리죠. 이 사람이 총리인가요? 이자가? 아, 총리 아니지. 대행. 대행은 또 딴 사람이지 진짜. 근데 이 사람 사무실 옮긴다든지 좀 그렇게 될 수 있어요.
이 사람도 무속에 대해서 부정했었다가 부정하다가 혼났죠. 자기 딴에는 자기가 승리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 내가 이길 거야. 얼마나 비열한 자예요. 노무현 대통령 돌아가셨을 때 입 싹 닫고 안 갔대요. 세상에. 얼마나 잔인한 자예요. 그리고 그 전에는 호남 사람이 아닌 것처럼 살았대요. 속이고. 그러다 김대중 대통령 대통령 되고 나서 거기 난 이제 호남 사람이라고 그러고 나오고. 너무 비열한 사이코패스예요. 새로운 거 시작하고 꿈은 어마어마하게 꾸는 것 같아요. 이 사람이. 근데 대혼란이 찾아와요. 끝에 가서는 대혼란이 찾아오고 아무것도 못하게 되고 그냥 김명신하고도 아니 최은순하고도 한패고. 김문수 먼저 볼게요. 그 나물에 그 밥이에요. 이 두 사람은. 아무리 봐도 한덕수로 가려고 하는 게 아닐까? 아, 두 사람이 합치는 것 같진 않은데. 왜냐면 둘 다 고집을 세고 고집을 꺾질 않고 분명히 협박질을 할 거란 말이에요. 내가 느낄 때. 카드는 그렇게 나오지 않았지만 선택해야 돼요. 이 사람. 움직이지 못하게 돼요. 그리고 걱정거리 생겨요. 걱정하고 걱정하고 또 걱정하고 좋지 않은 걱정에 관련된 걱정하게 하는 어떤 소식을 듣게 돼요. 이번에는 한덕수.
김명신이 도와줘요, 이자는. 김명신이 도와주고 있고, 이자도 역시 걱정거리가 생긴다. 이렇게 보여져요. 둘 다 결론은 누가 이기던 대선은 이기지 못해요. 그리고 걱정거리가 이제 둘 다 생기게 돼요. 둘 다. 완전히 미숙아처럼 행동을 하게 될 거예요. 이 앞으로. 미숙아처럼 행동하고 이 리딩으로는 김문수가 더 좋지 않아요. 한덕수보다. 그렇다 해도 이 두 사람 중에 대통령 되는 사람은 없어요. 이낙연은 따로 제가 또 읽어드릴게요. 여기까지.